누가 안 알려주면 진짜 찾기 힘든 꿀템. 제가 직접 효과까지 검증했으니까 이 리뷰는 믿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예전에 청소할 때 락스를 자주 쓰니까 한 박스씩 사놓고 썼는데 인체에 무해하려면 발라주며 사용해야 해서 엄청 고생하며 청소했어요. 심각한 곰팡이는 락스를 휴지에 적셔서 몇 시간을 붙여놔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매번 확실한 효과도 못 봤는데 알고 보니 시중에 판매하는 건 물에 희석해서 판매하는 거라 차아염소 나트륨이 4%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함량이 높은 걸 찾다가 12% 들어간 원액을 알게 됐는데 많이 사서 쟁여놓을 필요 없이 이 작은 병에 든 원액을 내가 원하는 대로 농도 조절해가면서 물에 섞어 사용하면 됩니다. 이게 원액이라 설명에 써져 있는 사용하는 양이 일반 시중에서 파는 제품의 3분의 1 정도예요. 내가 필요한 만큼 순하게 만들어 쓰거나 고민되는 곰팡이 제거할 땐 진하게 쓰면 한 방에 해결됩니다. 3배가 더 강력한 원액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건 일반 락스, 이건 AZ 락스입니다. 저희 집 화장실에 쌓여있는 머리카락을 주워와서 여기에 넣고 녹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기다려볼게요. 원액은 정말 넣자마자 서서히 녹기 시작하더라고요. 일반 시중에 파는 락스는 3분 정도 지난 뒤에 녹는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배수구 안에 엉켜있는 머리카락이라면 물로 희석된 제품이 아니라 원액이 닿아서 녹여주는 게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락스로 청소하실 때 물로 헹구기 전 방치 시간이 길수록 우리 기관지가 자극받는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빠른 효과를 보고 물로 헹궈내는 게 더 좋습니다. 15분 정도 만에 다 녹았어요. 이 원액으로 화장실 청소하실 때도 간편하게 곰팡이 부위를 발라만 주시면 저렇게 살균 소독이 되면서 하얗게 됩니다. 저긴 아이들이 소변을 많이 흘리는 부분인데 거품까지 나더라고요. 오랫동안 발라놓고 청소할 필요 없이 바르면 금방 하얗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한 부위에 발라주면서 몇 번 문질러준 다음 물 청소해주시면 끝이에요. 이 좋은 걸 모르셨던 분들, 이제 사용해서 물이 안 빠지는 화장실 배수구도 시원하게 뚫어주고 곰팡이 제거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샤워기 호스 청소 매일 해줄 수 없어서 가끔 했거든요. 그런데 이 사이사이 엄청 때가 많이 껴요. 청소를 해도 찝찝해서 PVC 소재로 된 샤워 호스와 샤워기 헤드를 구매했어요. 저는 옐로우, 핑크, 블루 조합으로 결정했습니다. 색상이 11가지나 있어서 고르느라 힘들었는데 이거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기능에 아주 충실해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없는 것 같아 보여도 206개의 미세홀 살수판으로 강력한 수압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얇고 부드러운 정수물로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어요. 샤워기 호스도 예쁘기만 한 게 아닙니다. 부드러운 연질에 PVC를 3중으로 레이어드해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 특허받은 360도 회전 설계 덕분에 절대 줄이 꼬이지 않아요. 이걸 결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필터 부분 커버를 끼워주시고 헤드 부분 커버도 끼워주세요. 헤드 커버를 넣으실 때 넥 부분부터 쭉쭉 밀어넣고 손가락으로 가장자리를 빼주면 쏙 잘 껴져요.
설치하시기 전에 레이어드하고 싶은 색상의 호스랑 먼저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오는 휴대용 렌치를 사용해서 기존 샤워기 호스 부분을 분리해주고 새로운 걸 달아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욕실 아이템 하나 바꿨을 뿐인데 분위기가 확 달라져서 인테리어 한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 샤워기 거치대 후기가 좋아서 샀었는데 샤워기를 빼다가 같이 들려 올라가서 계속 떨어지니까 조심스럽게 사용했어요. 타일엔 로션 같은 거 바르지 않는 이상 잘 붙지 않아서 샤워기 떨어뜨리기 일수라 유리면에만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점을 보완한 3단 조절 샤워기 거치대를 샀어요. 이거는 벽면에 붙는 실리콘이 두껍고 흡착력이 좋기 때문에 떨어질까봐 불안해하지 않으며 사용해도 되고 도색된 제품이 아니라서 칠 벗겨질 걱정이 없어요. 각도 조절도 느슨해질 일 없이 3단계로 정해져 있어서 짱짱하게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머리 감을 때 불편한 자세로 안 하고 편한 위치 맞춰서 사용하기 너무 좋고 걸레나 발 닦을 때 낮은 위치에 고정해놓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샤워기 거치대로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비누 사용할 때 꼭 생기는 이 더러움, 이제 이것도 공중부양으로 해결해보세요. 설치가 매우 간단합니다. 타공 없이 원하는 곳에 비누 거치대를 3M 테이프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병뚜껑 같이 생긴 부분을 건조된 딱딱한 상태의 비누에 박아주시고 탁 붙여주시면 설치 끝입니다. 저는 두 개를 사서 욕실에 하나, 주방에 하나 설치해 주었습니다. 304 스테인레스 재질로 만들어져서 세균 번식이나 녹이 슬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사용하셔도 돼요. 이 과탄산소다 비누는 가루형이 아니라 사용하기 매우 편리한데요. 성분도 정말 투명합니다. 순 비누분에 과탄산소다가 주 원료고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올리브오일, 글리세린 정도가 들어있어요. 아이들 옷부터 생활빨래까지 가능한 잔여물 걱정 없는 비누예요. 옷에 찌든 때나 얼룩 뺄 때 이 비누 하나로 얼룩이나 찌든 때 부분을 집중적으로 닦아준 뒤 10분 정도 방치하고 헹궈주면 쉽고 빠르게 깨끗한 애벌 손빨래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비누 칠하시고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셔도 됩니다. 남은 비눗물 그냥 버리지 마시고 욕실 청소까지 간단하게 하시면 뽕 뽑으실 수 있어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행주나 수세미 물들었을 때 이 비누로 조물조물 문질러 빨아주시면 삶지 않아도 세균과 악취 제거가 가능하고 이렇게 거품이 풍성해서 주방 마감할 때 주방 세제 대신 싱크대와 수전도 박박 닦아 살균 소독해주실 수 있게 됩니다. 삶은 빨래에서 나는 향 수준의 거의 무향에 가까운 비누라 속옷 손빨래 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필수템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주방이랑 욕실에 이 비누 하나씩 놔두면 든든하실 겁니다. 자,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제가 과탄산소다 비누를 방금 알려드렸는데 정말 성능이 어마어마한 과탄산소다를 알려드릴 거예요. 편리한 거랑 성능이 어마어마한 건 다르죠. 이 과탄산소다는 표백력이 타사보다 3배가 더 높습니다.
찬물에도 잔여물 없이 잘 녹는다고 해서 같은 문구로 광고를 하는 타사 제품과 비교를 해봤어요. 솔직히 표백력이 3배가 더 높으면 농도가 더 진해서 물에 잘 안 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놀랍게도 물에 녹는 시간이 같았습니다. 네, 맞아요. 이 제품 아까 그 락스랑 같은 회사 거예요. 이걸 만든 곳이 수질환경 관련 회사예요. 국내산 찐 100% 과탄산소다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배수관 승인까지 받았더라고요. 이걸 사용하면 꽉 막힌 배수관 기름 제거도 된다는 거죠. 돼지고기 갈비찜 기름 남은 걸 찬물에 과탄산소다 30g 넣고 녹여볼게요. 파란색 스푼이 AG, 핑크색 스푼이 그래도 좀 유명한 타사 제품이에요. 제가 숟가락을 넣은 건 어디 제품인지 안 잊으려고 분류 용도로 넣은 것도 있는데 전혀 손대지 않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넣은 겁니다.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덩어리 남은 양을 보시면 AG 쪽이 더 많이 녹아 있습니다. 두 제품 다 찬물에는 잘 녹았지만 성능은 다르다는 거죠. 20분 정도 방치해 두었는데 거품 올라오는 양의 차이 보이시나요? AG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저어주어도 탄산이 남아있어서 거품이 계속 납니다. 기존에 쓰던 제품은 거품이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시간이 꽤 많이 흘러서 기름이 얼마나 분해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파란 스푼이 AG, 핑크 스푼이 타사 제품입니다. 양도 차이가 나는데 AG에 담겨있던 기름은 제형이 크림같이 됐어요. 타사 거는 촛농처럼 투명하고 딱딱한 느낌이 아직까지도 살아있었습니다. 이걸 이렇게까지 실험하면서 보여드릴 정도로 깜짝 놀란 계기가 프라이팬 탄 자국 닦다가 제가 너무 놀랐거든요. 미지근한 물에 과탄산 10g을 뿌리고 프라이팬을 닦았는데 이렇게 깨끗해져 버렸어요. 이 작은 팬은 큰 거 닦으면서 옆에 놔뒀더니 과탄산 물이 튀는 바람에 같이 많이 닦여나갔습니다. 일단 남은 탄 자국을 끓이지 않고 미지근한 물에도 닦여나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하게 탄 부분은 닦이긴 하는데 빠른 시간 안에 잘 안 닦여 나가네요. 이럴 때는 물을 넣고 과탄산소다랑 끓이시면 빠르게 제거가 되는데요. 스텐 냄비를 끓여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금방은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건 이렇게 빨리 지워져요. 물이 끓기 전에 껐고요. 담가두었던 행주를 몇 번 조물조물했더니 탄산이 아직도 엄청 많아서 거품이 살아나요. 요즘 연마수세미를 많이 추천해 주시던데 그거 사용한 뒤에 갈려나간 철가루를 꼭 제거해 주시고 써야 돼요. 안 그러면 미세 쇳가루 드시게 됩니다. 근데 그런 거 쓰지 마시고 그냥 이거 단일 성분 100% 천연 과탄산소다 쓰세요. 진짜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프라이팬 다 닦고 남은 물은 싱크대도 청소되라고 뜨거울 때 부어주세요. 깨끗한 물로 한번 헹궈주고 이때 소량의 구연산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물자국도 안 남습니다. 엄청 반짝반짝해졌죠? 예전에 썼던 제품은 이 정도로 반짝거리지 않았어요. 저 사실 지금 싱크대 수전 호스가 안에서 찢어졌는데 이렇게 물쓰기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정말 정성스럽게 열심히 리뷰하고 있는 거예요. 구독 좀 해주세요. 근데 이거 관리사무소에 물어보니까 아파트 시공업체에 전화해서 문의하면 보수해준다고 하네요. 아직 리뷰 안 끝났어요. 오븐 청소 보고 가셔야 돼요. 오븐에 찌든 때 해결이 안 돼서 제가 정말 강력하다는 업소용 오븐 클리너도 써봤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안쪽 검게 탄 부분은 오븐을 갖다 버리고 싶을 정도로 안 지워졌어요. 이거 공감되는 분 계시죠? 제가 과탄산소다 40g만으로 이 오븐 청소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안 되면 버릴 거예요. 오븐 안쪽에 구석구석 문지르며 1차적으로 닦아주고 스팀 청소 모드로 때를 불려준 뒤 2차로 닦아주었습니다. 정말 극강의 찌든 때라 하루 종일 오븐 청소 세제로 닦다가 포기한 부분인데 단 30분 만에 때가 쓱쓱 벗겨지는 걸 보고 정말 그동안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살았나 싶었어요. <laughs> 너무 잘 돼서 화학 성분이 강할 것 같죠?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확인 결과서 보시면 모두 불검출, 비함유, 비사용, 해당 없음입니다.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국내에서 이 회사만 갖고 있는 기술력입니다. 제가 찾아냈어요. 잘했죠? 락스랑 과탄산은 제가 오늘 추천드린 제품으로 꼭 사서 써보세요. 정말 다르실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